자, 용과 같이 6, 생명의 시 이노치노 우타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녹화는 사실 오늘 방송을 미리 했었는데 앞에 부분에 조금 문제가 있어서 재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계속 회상, 과거의 용과 같이를 돌아본다. 게임의 설정, 오디오의 설정, EP 대전 미니게임입니다. 처음부터 해보죠. 네, 요 표시가 있을 땐 게임을 종료하거나 끄지 말라는 얘기겠죠. 세이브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네, 오토 세이브를 지원합니다.
ねえ、大丈夫ですか？例のやつ、そろそろ時間なんじゃ。
아, 괜찮아요? 얘 녀석 슬슬 나타날 때가.
いや、まだいいだろ
아, 아니, 아직 괜찮아.
う。俺がこいつをゆっくり味わってからだ。
내가 이 녀석을 천천히 마시고 있을 때까지다.
おう、表出えや、桐生。
얼굴을 보여라, 키류.
踊れはこの店にもう顔見せんな言うたじゃろうが。
うちのお客に勝手なこ と言わないでくれる？
다시는 이 가게의 얼굴을 내밀지 말라고 했을 거다. 남이 가게에서 멋대로 행동하지 말아줘.
こいつよりわしの 方が常連じゃろうが。ママはどっちの方が大事なんじゃ？お？
둘 중에 어느 쪽이 중요하냐고 하고 있습니다.
今度こそ白黒つけちゃるけの。
이번에야말로 백과 흑을 가리자고 하고 있습니다.
お う、はよつ いてこい。
왜 나와?
なんすかしとんじ
ちょっと南雲くん。
ゃ。あ、いや、また後で弁償するけんの。
잠깐 나그마군. 이건 나중에 변상해 줄 테니까 미안해, 키요짱.
ご めんって、キヨちゃん。
すぐに戻る。
금방 돌아온다.
かばちたれが。二度とここに顔出せれんようにしちゃるわ。
다시는 여기에 얼굴을 드러내지 못하게 해주겠다.
また後で来るけの。
<laughs> 나중에 다시 올게.
ほいじゃ。
히로시마네요.
覚悟はええか。
각오는 됐냐?
おう、
에.
ええ加減なめとったらどえらい目に遭うっちゅうことを教えちゃるわ。念仏でも唱えとけや。わしもの、惚れた女の前でコケにされたままじゃ。
<laughs> 이 친구는 방금 그 마마에게 반해 있는 것 같습니다.
かっこ つかんけえの。広島ヤクザ敵に回したんが運の尽きじゃ。
히로시마의 야쿠자를 적으로 돌린
すかした顔してなめ腐ってから踊れや。
おい、
なんじゃい。
걸 후회하게 해주겠다고 그런 얘기입니다.
あまり時間がねえ。早いとこ済ませてんだがな。
네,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덤비라고 하고 있습니다.
な んなれ、そんなに死に急ぎたいっちゅうわけかの。
아, 그렇게 죽고 싶은 거냐?
いいからさっさとかかってこい。
알았으니까 빨리 덤벼.
お前の脳が聞いてると、こっちの予定が狂っちまう。
そんじゃったら安心せえ。
그럼 안심했다.
今日から先、踊れの予定は全部白紙じゃ。
오늘부터의 예정을 전부 백지로 만들어주겠다. 그게 뭔 소린지 모르겠네요. 친필아, 양아치입니다.
ぶち殺したるけの。
L1으로 공격을 막아라. X로 공격을 피해라. R1으로 적을 주시하고 이동해라. 네모네모네모네모로 러쉬 콤보를 빠르게 공격한다. 러쉬 콤보로 빠르게 공격한다. 네모세모로 finish blow로 대공격.
ぶち殺すぞ。死にさらせ。
네모네모 세모세모로 더블 finish blow로 날려버려라. 아니잖아. 튜토리얼인데 막 피해. 이렇게 세모로 극이 표시되면 세모를 눌러라. 무기를 들든가 <clears throat> 적을 잡고
ぶち殺すぞ。
잡고 이렇게 벽으로 끌고 가면 세모가 나옵니다.
死にさらせ。
안되겠다. 뭘 집어듭시다. 샤. 압도적 파워 Ultimate Heat Mode. R2를 누르면 Ultimate Heat Mode가 발동됩니다. 자유롭게 적을 쓰러뜨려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악이 어떻게 딱 맞춰서 끝나게 연출이 돼 있는 건가?
よーし、わかった。
알았다.
そしたら第1ラウンド終了じゃ。
이것으로 1라운드가 끝났다.
わしも体が温まってきたけ。
나도 몸이 뜨거워.
こっからが本番じゃ。
이제부터가 진짜다. 몸이 데워졌으니까 이제부터가 진짜다.
お遊びに はもう十分付き合ってやった。
너랑 놀아주는 건 충분히 이 정도면 됐다.
今のは肩慣らしじゃ言うとろうが。
いい加減にしやがれ。
적당히 해라.
俺にはもう時間がねえんだ。
나에게는 더 이상 시간이 없단 말이다.
なんなら。
遊び相手なら他のやつを当たれ。
노는 상대는 다른
お前と違って俺は忙しい。
녀석과 놀라는 얘기죠.
おかえりなさい。
ああ、どうにか間に合ったな。
ええ。さあ、桐生さん、これ。
いいよ、待たせたな。
기다렸지?
<laughs> いい飲みっぷりだぜ、ハルト。
私を育ててくれたおじさんは昔極道と呼ばれていた人でした。
나를 키워줬던 아저씨는 옛날에 건달이라고 불렸던 사람입니다. 4년 전 동경 일본돔.
他の人から見たら怖いかもしれないけど、
다른 사람이 봤을 땐 무서울지 몰라도
私にとってのおじさんは強く て優しくて
내가 생각하는 아저씨는 강하고 착하고
頼りがいがあるけど、でもどこかちょっと抜けてて、私はそんなおじさんのことが
나는 그런 아저씨가
大好きでした。
좋았어요.
ファンのみんなや何より自分自身に嘘をついて生きていくことは私にはできません。
팬의 모두에게 나 속이고 살아갈 수 있을지 몰라도 저는 할 수 없어요.
私の夢は アイドルになること。
나의 꿈은 아이돌이 되는 것.
でももう一つあったんです。
하지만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大好きな人たちと一緒に幸せに暮らすこと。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だからもうこれ以上歌うことはできま せん。
그러니까 더 이상 이상은 노래를 할 수 없습니다.
私は桐生一馬の家族です。
저는 키류 카즈마의 가족입니다.
帰るんだ。みんなが待つところに。
돌아가야 돼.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
おじさん、おじさん、
はるか。
しっかりして、おじさ
정신 차려요, 아저씨.
夢じゃないのか。
꿈이 아닌 건가?
ん。違うよ。私はここにいるよ。
아니에요. 나는 여기에 있어요.
はるかちゃん、
秋山さん。
先生に話聞いてきた。
아, 선생에게 얘기 들었어.
桐生さんは大丈夫だ。
아, 키류 씨는 괜찮아.
2週 間もすれば退院できるってさ。
아, 2주 동안 있으면 퇴원할 수 있을 거야.
そう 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あ。
아, 그렇습니까? 고맙습니다.
それにしても、さっきのステージじゃ思い切ったね。ニュースで何回も流れてる。
아, 그 스테이지 얘기를 들었다고 뉴스에서 몇 번이나 나오고 있었다고 하네요.
ただ、あそこ で君が言ったよ うにはいかないかもしれない。元ヤクザに育てられたアイドルのステージでの引退宣言。
아, 먼저 야쿠자에게 길러진 아이돌의 데뷔와 은퇴.
その周辺で起きていた東城会や近江連合の抗争。テレビの騒ぎで分かってるだろうけど、君と桐生さんが一緒に暮らすには覚悟がいるよ。
아, 너와 키류 씨가 같이 사는 거는 각오해야 될 거야.
周 りが静 かになるま で少し時間がかかる。
ええ。
まあ、俺なんかが外野から口出す話じゃないか。君らならきっと大丈夫。
아, 너라면 분명히 괜찮을 거야.
乗り越えられるさ。
はい。秋山さんには本当にいろいろ助けてもらって。
아키야마 씨에게는 정말 많이 감사하고 있어요.
そういえ ばお仕事の方はいいんですか？
오늘은 일은 괜찮으신 거예요?
町金の社長つっても、うちは秘書がしっかりしてるから。少しくらい俺がフラフラしてても大丈夫なんだ。気にしないで。
후라후라가 뭔 얘긴지 모르겠네요.
はるかちゃんは桐生さんが良くなったら沖縄のあの養護施設に朝顔に戻ることになるのかな。
아, 하루카는 아사가오로 돌아갈 거냐고.
多分そうなると思います。
아마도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私やおじさんにはあの朝顔が家で、 あそこに住んでいる子供たちが家族ですから。
나나 아저씨에게는 그 아사가오가 집이고 그곳에서 살고 있는 아이들이 가족이니까.
そっか。
그런가?
じゃあカムロ町もまた寂しくなるな。
아, 그럼 카무로초도 쓸쓸해지겠구나.
なんや、札の旦那方、えらい怖い顔して。
뭐야, 경찰 나으리?
患者ら怖がっとんで。
환자가 무서워한다고. 동성애 직계 마지마조 조장 마지마 고로입니다.
俺に用やろ。あ？
나에게 일이 있는 거야.
脱獄で捕まんのはこれで2回目やな。
탈옥을 한 것도 벌써 두 번째니까. 아, 동성애 직계 사에지마조 조장 사에지마 타이가입니다.
話が早くて助かるな。
아, 얘기가 빨라서
酌量の余地はある。
冴島大河、おとなしくしろよ。
사이지마 타이가 남자답게 해라.
ジタバタする気なんかあらへん。ちっ、クソが。なんで兄弟ばっかりこんな目に遭うんや。ええんや。後のことは頼んだで、兄弟。
앞으로를 부탁한다, 형제.
お前らが東城会でごたごたの後始末しとる間、俺は無所で楽させてもらう。
그 일본 야쿠자는 뭔가 거물이 되기 전에 자기의 죄를 씻으러 한번
それから桐生一馬の病室はそこだな。
ん？
들어갔다 나오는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何や と？
그리고 사에지마 타이가는 지금 동성애 와카가시라로 낙점되어 있는 상태고요.
警視庁の者です。どうかそのままで。
경시청의 사람입니다. 그대로 가만히.
桐生一馬を神室町での暴行傷害並びに器物破損の容疑で逮捕します。
키류 카즈마를 카무로초의 폭력 상해 그리고 기물파손 혐의로 체포합니다.
元東城会会長桐生一馬容疑者を事件の首謀者として逮捕しました。
今回の桐生の逮捕、あれは警視庁のメンツを立てるためのパフォーマンスだ。
이번에 키류의 체포는 경시청의 퍼포먼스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테마사루 퍼포먼스?
パフォーマンス？
抗争を引き起こしたのは間違いなく近江連合なんだが、世間から見りゃ近江も東城会もヤクザに変わりねえ。東城会関係者からも逮捕して両成敗にしねえと世間を納得させられねえんだと。まあ警視庁もちゃんと仕事してるってアピールだ。
確かに桐生さんは東城会の元4代目です。けど今回の抗争を収めるのに一番体張ったのもあの人だ。
워낙에 야쿠자들이 크게 F5 마지막에 크게 싸웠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서 그 중에 가장 대표가 되는
なんとかならないん ですか、 伊達さん。桐生さんの担当刑事でしょ。
誰が桐生担当だ。
사람을 잡아 넣어야 되는 필요가
人聞きの悪い。
そ もそも桐生さ んだけ逮捕されるっての もどうなんです？
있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경찰도 확실히 일을 하고 있다라는 어필을 할 필요가 있었다고 합니다.
現役バ リバリの東城会幹部はお咎めなしって聞いてますけど。
警視庁のポーズのために幹部連中捕まえたら、今度は東城会の下の連中が収まらねえだろ。
せっかく終わったヤクザの抗争に警視庁が火つけ直したってことになりゃ、上の首がいくつあっても足りねえ。
사실 그 발단이 경찰이었는데 그 경찰이 그 모든 일의 발단이었다는 걸 알릴 수
だからって引退してた桐生さんを東城会の代 表として逮捕するん ですか。
東城会の 4代目ってだ けじゃねえ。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처리를 했다는 것 같네요.
桐生一馬ってのは堂島の龍で通った伝説の極道だ。
키류 카즈마는 4대 회장일 뿐만 아니라 도지마의 용이라고 불리는 전설의 건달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가 있었다고 합니다.
いくら足洗おうが、仇から見りゃ十 分裏社会側の人間なんだよ。ん？
おじさんはまた刑務所に入ることになるんですか？
아저씨는 또 형무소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まっと うな弁護士がつきゃ無所には入らずに済むはずなんだが、桐生の出方次第か。
なんか歯切れが悪いっすね。
俺も桐生とは付き合いが長いんでな。
키류와 알고 지낸 지 오래됐는데
今頃あいつが何考えてるか、なんとなく想像できちまうんだよ。
녀석이 뭘 생각하는지는 알 수 없다고.
ここは一体。
여기는 도대체.
ん？